더불어민주당 대권주자인 이재명 전 대표가 웹툰 특화 도서관 방문에 나선다는 소식에 관련주들이 일제히 강세다. K콘텐츠 산업 육성 공약과 맞물려 정책 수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된 모습이다. 미스터블루는 상한가다. 이는 이 후보의 웹툰 특화 도서관 방문 계획이 알려지면서 관련 산업에 대한 정책적 관심과 지원 확대 기대가 투자 심리에 반영된 결과로 풀이된다. 이재명 후보는 오는 십팔 일 대구 북구에 위치한 대현도서관을 찾는다. 이곳은 대구 최초의 웹툰 특화 도서관이자 전국 첫 웹툰 스마트 도서관으로 웹툰 창작자와 산업 관계자들이 자유롭게 교류하는 공간이다. 이 후보 캠프 강유정 대변인은 전날 이 후보는 웹툰 작가 및 기업들과의 간담회를 통해 K-콘텐츠 육성과 소프트 파워 강국 실현을 위한 구상을 밝힐 예정이라며 웹툰 인프라 확대, 창작자 자생력 강화 등의 정책 방향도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다. 앞서 더불어민주당은 드라마, 영화, 웹툰, 게임 등 K콘텐츠를 국가 전략 산업으로 육성하고 관련 기업에 세제 혜택을 부여하는 정책을 공약화한 바 있다.